오늘 우리 저 와썹맨 흉내 내려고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이게 저, 저, 아, 그래요?
젊으시지 뭐.
예.
사무실 그쪽에 내셨던 동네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또 봬요. 예, 예, 그래요. 예. 오세훈의 유튜브로 오세훈 후! 뭘 원해? 투게더. 보고 싶은 게 뭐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저씨 오자! 예, 어떤 유튜브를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드디어 힌트를 얻었습니다. 건대에서 어떤 젊은 친구가 와썹맨 워크맨을 좀 보라 그러더라고요.
워크맨이나 와썹맨처럼 직접 어디 막 핫한 데 가가지고.
어, 그래서 봤더니 아, 여기 풍물시장 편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풍물시장에 와서 와썹맨을 따라하는 걸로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워낙 미남이라. <laughs>
<laughs> 아, 여기는 진짜 이거는 요즘에 볼 수 없는 것들을 갖다 놨네. 이게 뭐 하는 건 줄 알아요? 이게 미녀천데 오줌을 못 가린 애한테 이걸 쓰고서 이렇게 하고 옆집에 가라 그러는 거예요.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쓰던 담뱃대, 곰방대. 이거? 그럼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디 가면은 좀 옛날 물건들이 있나? 여기는 옛날 물건이?
건너편으로 가요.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애껏 애껏 보러 가자.
예. 아, 여기에 옛날 물건이 많구나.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아유, 오세훈 전 서울시장님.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나
아, 여기서 연주도 하시는 모양이네.
아, 이제 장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사랑한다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 위해 기도하지 못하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클라이막스 올라가야 되는데 시장 사람들이 항의 들어올까 봐.
아니, 근데 이게 요즘에도 나오나요?
요즘에 그거 뭐 그게 하도 추억에 젖어가지고 새로 만든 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유엔 성냥도 있었지만 요것도 많이 썼어요.
예,
<laughs> 이게 아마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예, 모르죠.
뭐 요즘엔 라이터로 켜고 뭐 가스레인지 이렇게 하면 불 붙고 하니까 옛날에는 다 성냥으로 붙여서 담배 피는 사람들은 이거 필수지.
예, 예.
아, 이런 걸 다 어디서 구해오세요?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요 사십 년 동안 수, 수집하다가
모으신 거예요? 아, 정말 요즘, 오, 이건 뭐예요?
풍구. 아, 이제 그 저 옛날에 아궁이.
이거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아, 아, 아궁이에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시장님 혹시 이거 주판 써보셨어요?
아, 이거, 이것도 또, 아, 이게 이렇게 하면요. 요게 일이에요. 이죠. 그 다음에 합산하는 거예요. 이거 옛날에는 컴퓨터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상업고등학교에서 이 주판을 가리키는데 이것도 일 급, 이 급, 삼 급 뭐 급수가 있어요. 잘하는 사람은 눈, 손이 안 보여요. 이렇게 막 숫자를 옆에 놓고 보면서 이렇게 막 하면서 합산을 하는 거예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별로 잘 안 좋아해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래.
아우, 예, 그래 결혼
결혼 보러 가니까 잊고 계시네.
그래 말이에요.
<laughs>
이전에 우리 요 개업식 할 때 하루 많이 계셨잖아요. 저 그때.
예, 그때부터 계셨구나, 여기.
그래요.
어휴, 그럼 여기서 벌써 에, 그게 이천팔 년이잖아요.
그때 내 혼자만 여기 있어. 이 골목에.
어디서 한약 다리는 냄새가 나네. 안녕하세요, 오세훈입니다.
어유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시장님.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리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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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참 보기 힘드네요.
예, 좀 자주 와야 되는데 지금 이천팔 년도부터 장사 시작한 분을 만났는데, 이게 동대문에 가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라고 하는 정말 멋진 건물이 있죠. 그곳에 있는 그 건축물을 짓기 전에는 그 자리에 서울운동장, 야구장, 축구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이 풍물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어딘가로 나가주셔야 건물을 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들 생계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땅을 서울시에서 마련해서 이 자리에 그쪽에서 장사하시던 분들을 전부 옮겨서 계속해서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보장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자리를 비운 덕분에 그 자리에 그런 멋진 건물이 세워질 수 있게 된 겁니다. 옛날 교실 모습을 그대로 본따 놨네요. 요즘엔 초등학교라 그러지 옛날엔 국민학교라고 했는데, 그 국민학교 때의 책상 저런 데 앉아서 공부했어요. 그리고 동네에는요, 이런 만화방이라는 게 꼭 하나씩 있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게임방 같은 겁니다. 동네에 있는 이런 데 가서 그 자리에서 보면 한 권에 뭐 예를 들어서 오 원, 열 권을 빌려가면 오십 원이니까 좀 깎아줘서 한 사십 원. 그러면 이걸 집에다 갖다 놓고 이제 부지런히 보고, 이제, 이제 여기는 윗도리만 있는데 아래 바지까지 똑같은, 같은 무늬입니다. 이런 걸 입고 이걸 보니까 학창 시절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라도 팀장님 인가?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아, 딱 아, 여기 이전해 주신 우리 오 시장님이신데.
반갑습니다. 네, 좀 이따 뵐게요. 예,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내려갈게요.
예.
네. <laughs>
그래도 굉장히 뿌듯하시겠어요, 다들.
저분들 입장에서는 이 공간이 마련된 게 굉장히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네.
늘 찬이슬 맞으면서 비 맞으면서 눈 맞으면서 장사를 했던 분들이시잖아요. 거의 다. 그러니까 노천, 노점상이었죠. 그런데 아까 표현을 잘 하시대요. 언제 나도 샷도 한번 내려보냐. <laughs> 그런 생각을 늘 하셨다는 분들인데 여기 마련되니까 여기는 냉방되죠, 난방되죠, 바람 막아주죠, 눈비 막아주죠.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그냥 여기 가까운 데 앉을까? 예. 안녕하세요. 뭘 먹을까? 제일 먹음직한 게 해물파전 하나 하고 잔치국수인가 보다. 요거 하나 하고. 예. 맛있겠죠? 음. 잔치국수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멸치 육수가 아주 제법 진짜 제대로 우려낸 멸치 육수네요. 어휴, 굉장히 충실해요. 음. 해물파전에 진짜 뭐, 이 저 오징어하고 뭐 여러 가지가 아주 제법 풍성하게 들어있습니다. 음. 예, 오늘은 서울 풍물시장을 둘러봤습니다. 꼭 한번 놀러 오셔서 옛날 추억에도 젖어보시고, 그리고 오시면은 꼭 빨강 식당가 이 층에 있거든요. 해물파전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정통 맷돌집에서 먹었는데 많이 홍보가 돼서 어, 그 해물파전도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는 우리 아주머니의 특별 주문이자 부탁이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많으면 가요.
잔돈 필요 없어. 오시면 꼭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 되셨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